사모님 편찮은 데 없으시죠?
네.
어디 편찮은 데 있으세요? 그러시구나.
약 먹으니까 뭐.
예, 알겠습니다. 찬송가 육백십사 장 부르겠습니다. 찬송가 육백십사 장입니다. 나 아프셨나 못 박힌 그 손과 발 죄 없이 십자가에 달리신 주 예수님, 또 산과 들도 초목들도 다 울고 해조차 빛을 잃고 캄캄하게 되었네. 놀라운 사랑 크시고 끝없도다. 오 주님 사랑에 구원의 강물 넘치네. 나의 죄 너의 죄와 우리의 모든 죄를 모두 다 사하시려 십자가 달리신 주 와 손과 발에 흐르는 그 귀한 피 골고다 언덕 위를 붉게 물들이셨네. 놀라운 사랑 크시고 끝없도다. 오 주님 사랑에 구원의 강물 넘치네. 할렐루야. 육백십팔 장 부르겠습니다. 육백십팔 장입니다. 나, 나 주님을 사랑합니다.
참 사랑의 주를 경배, 마음으로 찬양하오니 우리들의 기도 들으소서. 한 번 더 부릅니다. 주님을 사랑합니다. 참, 참 사랑의 주를 경배, 마음으로 찬양하오니 우리들의 기도 들으소서. 할렐루야. 머리 숙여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을 불러 예수 믿어 구원받게 하시고 그리스도의 보혈로 씻겨 하나님의 영생하는 생명을 주시고 하나님의 거룩한 사람이 되게 해주셨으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 앞에 엎드려 창조의 하나님, 구원의 하나님 앞에 찬양과 경배를 드립니다. 머리 숙인 성도들, 영상으로 예배에 참여하는 성도들, 잠자리에 들어있는 성도들까지 하늘 문을 여시고 한없는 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온 세상에서 복음 전하는 선교사님들, 주의 종들을 사랑하는 성도들을 기억하시고 그 선교의 현장, 재난의 현장마다 하나님께서 기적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선교할 권능과 권세와 당당함을 주시고 선교에 필요한 조직적 도움과 후원과 필요한 물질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오늘 아침도 저희들이 말씀을 나누며 하나님의 뜻을 깨닫기 원합니다. 성령님, 권능과 능력으로 임하여 뜨겁게 역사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네, 하나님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마가복음 제사 장입니다. 일 절 말씀부터 제가 먼저 봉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다시 바닷가에서 가르치시니 큰 무리가 모여들거늘 예수께서 바다에 떠있는 배에 올라 앉으시고 온 무리는 바닷가 육지에 있더라. 이에 예수께서 여러 가지를 비유로 가르치시니 그 가르치시는 중에 이르시, 그들에게 이르시되 들으라. 씨를 뿌리려는 자가 나, 뿌리러 나가서 뿌릴새 더러는 길가에 떨어지매 새들이 와서 먹어버렸고 더러는 흙이 얇은 돌밭에 떨어지매 흙이 깊지 아니하므로 곧 싹이 나오나 해가 돋은 후에 타서 뿌리가 없으므로 말랐고 더러는 가시떨기에 떨어지매 가시가 자라 기운을 막음으로 결실하지 못하였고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지매 자라 무성하여 결실하였으나 삼십 배나 육십 배나 백 배가 되었느니라 하시고 또 이르시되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으라 하시니라. 또 예수께서 홀로 계실 때에 함께한 사람들이 열두 제자와 더불어 그 비유에 대하여 물으니 이르시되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너희에게는 주었으나 외인에게는 모든 것을 비유로 하나니 이는 그들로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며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하게 하여 돌이켜 죄사함을 얻지 못하게 하려 함이라 하시고 또 이르시되 너희가 이 비유를 알지 못할진대 어떻게 모든 비유를 알겠느냐.
뿌리는 자는 말씀을 뿌리는 것이라. 말씀이 길가에 뿌려졌다는 것은 이들을 가리킴이요 곧 말씀을 들었을 때에 사탄이 즉시 와서 그들에게 뿌려진 말씀을 빼앗는 것이요 또 이와 같이 돌밭에 뿌려졌다는 것은 이들을 가리킴이니 곧 말씀을 들을 때에 즉시 기쁨이 기쁨으로 받으나 그 속에 뿌리가 없어 잠깐 견디다가 말씀으로 인하여 환난이나 박해가 일어나는 때에 곧 넘어지는 자요 또 어떤 이는 가시떨기에 뿌려졌, 뿌려진 자니 이들은 말씀을 듣기는 하되 세상의 염려와 재물의 유혹과 기타 욕심이 들어와 말씀을 막아 결실하지 못하게 되는 자요 좋은 땅에 뿌려졌다는 것은 곧 말씀을 듣고 받아 삼십 배나 육십 배나 백 배의 결실을 하는 자니라. 또 그들에게 이르시되 사람이 등불을 가져오는 것은 말 아래에나 평상 아래에 두려 함이니 등경 위에 두려 함이 아니냐. 드러내지 않지 않고는 숨긴 것이 없고 나타내지 않지, 하지 않고는 감춰진 것이 없느니라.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으라. 또 이르시되 너희가 무엇을 듣는가 스스로 삼가라. 너희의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에게 헤아림을 받은, 받을 것이요 더 받으리니 있는 자는 받을 것이요 없는 자는 그 있는 것까지 빼앗기리라. 또 이르시되 하나님 나라에 사람이 씨를 뿌림이 사람이 씨를 땅에 뿌림과 같으니 그는 밤낮 자고 깨고 있는 중에 씨가 나서 자라되 어떻게 그리 되는지를 알지 못하느니라.
땅이 스스로 열매를 맺되 처음에는 싹이요 다음에는 이삭이요 그 다음에는 이삭의 충실한 곡식이라. 열매가 익으면 곧 낯을 대나니 이는 추수 때가 이르렀음이니라. 또 이르시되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어떻게 비교하며 또 무슨 비유로 나타낼까? 겨자씨 한 알과 같으니 땅에 심길 때에는 땅 위의 모든 씨보다 작은 것이로되 심긴 후에는 자라서 모든 풀보다 커지며 큰 가지를 내나니 공중의 새들이 그 그늘에 깃들일 만큼 되느니라. 예수께서 이러한 비, 많은 비유로 그들이 알아들을 수 있는 대로 말씀을 가르치시되 비유가 아니면 말씀하지 아니하시고 다만 혼자 계실 때에 제, 그 제자들에게 모든 것을 해석하시더라. 그날에 그날 저물 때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우리가 저편으로 건너가자 하시니 그들이 무리를 떠나 예수를 배에 계신 그대로 모시고 가매 다른 배들도 함께 하더니 큰 강풍이 일어나며 물결이 배에 부딪혀 들어와 배에 가득하게 되었더라. 예수께서는 고물에서 베개를 베고 주무시더니 제자들이 깨우며 이르시, 이르되 선생님이여 우리가 죽게 된 것을 돌보지 아니하시나이까 하니 예수께서 깨어 바람을 꾸짖으시며 바다, 바다더러 이르시되 잠잠하라 고요하라 하시니 바람이 그치고 아주 잔잔하여 지더라. 이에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어찌하여 이렇게 무서워하느냐? 너희가 어찌 믿음이 없느냐 하시니
사십일 절 같이 봅니다. 그들이 심히 두려워하여 서로 말하되 그가 누구이기에 바람과 바다도 순종하는가 하였더라. 아멘. 비유를 주십니다. 씨 뿌리는 사람의 비유를 주시고 또 씨 뿌리는 사람의 비유를 설명해 주시고요. 또 등불을 켜서 등경 위에 둔다는 것도 비유죠. 자라나는 씨의 비유도 주시고 겨자씨의 비유도 주십니다. 그리고 마지막 부분에 풍랑을 잔잔케 하시는 기적에 대해서도 기록하고 있습니다. 비유를 주시는 이유는 깨달으라는 얘기입니다. 진리를 깨닫게 하기 위해서요. 이게 첫 번째 이유입니다. 또 목적이기도 하죠. 비유를 주시는 것은 그렇게 비유를 하심으로 풍성한 의미를 전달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걸 깨닫지 못하면 아무 소용없는 거죠. 그러므로 진리라고 하는 것은요, 감추어져 있어갖고는 의미가 없는 겁니다. 드러나야 합니다. 드러나가지고 사람들이 깨달아야 되는 거죠. 그러나 깨닫지 못하는 사람은요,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것이 비유를 주시는 두 번째 목적입니다. 첫 번째는 깨닫게 하여 진리를 전달하는 것이고, 두 번째는요, 깨닫지 못하게 하는 것입니다.
들어도 깨닫지 못하는 거죠. 열어서 보여줘도 알지 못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오늘 본문에도 말씀하시죠. 그것은 그들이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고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하게 하셔서 그들이 돌이켜 용서받지 못하게 하려는 것이니라. 십이 절에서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십일 절은 뭐라고 말합니까? 너희에게는 하나님 나라의 비밀을 주셨다. 그러나 저 바깥 사람들에게는 수수께끼처럼 들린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므로 이 말씀을 깨달아 믿음으로 받을 때 복이 되고 능력이 되고 권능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말씀을 깨닫지 못하고 믿음으로 받지 아니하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에서 뭐라고 말합니까? 저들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말하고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호수아의 인도를 받아가지고 가나안에 들어갔지만 안식을 얻었느냐? 안식이 목적이거든요. 종에서 해방되어져 가지고 가나안에 들어가 자유 국가를 누리고 하나님을 섬기는 하나님 신정왕국을 세워서 자유함을 누리게 하자는 겁니다. 그러면 그들이 가나안에 들어가서 이 복을 받았느냐? 받지 못했다는 거죠. 이유는 뭡니까? 말씀을 받는 자가 믿음을 화합하지 않았기 때문에 믿지 않았다는 얘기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않았다는 얘기입니다. 가나안에 들어갔지만 이 가나안에 들어온 것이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의 자비라는 것을 인정하지 않았다는 얘기입니다. 그걸 인정하고 누리는 사람은 복을 받은 사람이죠. 그야말로 안식을 누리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받지 아니하니까 말씀이 채가 넘어지는 겁니다. 모세에 채어 넘어지고 여호수아에 채어 넘어지는 거죠. 통치에 붙들려 갖고 하나님 앞에 더 가까이 나가는 것이 아니고 그 여호수아의 통치, 모세의 통치를 밀어내면서 심판으로 나가게 되는 거죠. 그 광, 그 광야에서 얼마나 많은 사람이 죽, 죽습니까? 가나안에 들어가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전쟁으로, 내란으로, 가뭄으로 이런저런 재난으로 죽습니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자기 백성을 끝까지 지키시고 보호하신 줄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구 절에 보니까 예수님께서 들을 귀가 있는 사람은 들으라 하고 말씀하시죠. 이십삼 절도 마찬가지입니다. 들을 귀가 있는 사람은 들으라. 그리고 또 삼십삼 절에서는요, 알아들을 수 있을 정도로 비유로 말씀하셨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비유를 해석해 주셔요. 알아들을 수 있을 정도로. 하나님이 친절하십니다. 성령님도 그렇게 친절하십니다. 우리가 믿는 마음으로 말씀을 읽고 믿는 마음으로 말씀을 받으면 이 말씀이 영의 양식이요 삶의 원리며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하는 중요한 도구요 목적이 됩니다. 그러나 이 말씀을 믿음으로 받지 아니하면요, 말씀에 걸려 넘어지는 겁니다. 오늘 말씀 이야기하는 것처럼요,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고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하고 돌이켜 용서받지 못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 뭐 하나님의 말씀을 죽도록 연구합니다. 일생 동안 연구하고 신학교에서 배우고 학부에서 배우고 대학원 가서 배우고 말입니다. 연구기관에 가서 또 연구하고 그 기껏 하는 말이 뭡니까? 성경에는 하나님의 말씀도 있더라. 근데 결론입니다. 성경이 하나님의 말씀이다라고 말하지 않아요. 성경이라고도 하지 않죠. 성서라고 합니다. 우리 서라고 말하지 않아요. 서는 책입니다. 일반적 의미가 있어요. 그러나 성경은 단순히 거룩한 책이 아니죠. 성경입니다. 하나님의 법이에요. 법이기 때문에 절대적입니다. 대한민국 사람이 한국의 법을 어길 수 없는 것처럼 그리스도인은 법을 어겨서 안 되죠. 단순히 책이 아니라 법인 것입니다. 이 법으로 받고 말씀을 따라 사니까 말씀이 약속하는 복을 누리죠. 그래서 이 말씀을 믿음으로 받고 믿음으로 이해하면 복을 받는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도 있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은요, 성경에 보니까 마귀의 말도 있고 하나님의 말도 있고 나귀의 말도 있고 말입니다. 이렇더라는 이야기예요. 사람의 말 이거 다 빼고 나니까 하나님의 말씀만 추리니까 얼마 안 되더라. 나는 그것만 믿는다. 그래서 천국에 이르지 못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인간이 다 난도질하는 거죠. 여러분, 말씀의 주인은 하나님이시며 하나님의 살아계신 것처럼 이 말씀도 살아있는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말씀을 듣고 깨달아야 됩니다. 듣고 깨달아야 되는 거죠. 매를 맞고 깨달으면 안 됩니다. 그러나 매 맞고 깨달아도 괜찮아요. 돌아올 기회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듣고 깨닫는 것이 가장 중요한 거죠. 베드로도요. 오늘 밤 닭 울기 전에 네가 나를 세 번 부인한다. 뭐 이 말을 믿는 마음으로 받아들이고 깨달았다고 하면요, 말 한마디 한마디를 얼마나 조심했겠습니까? 도망을 가더라도 예수님을 부인하지 않았겠죠. 근데 그 말씀을 까마득 잊어버립니다. 근데 언제 깨닫습니까? 범죄하고 나서 달리 우니까 그때 비로소 생각이 납니다. 그리고 얼굴을 감싸쥐고 나가잖아요. 문 밖에 나가서 우는 거죠. 그 말씀이 생각나가지고. 그래서 다행이에요. 깨달았으니까요. 깨닫는 것은 말씀을 믿음으로 받아야 되는 거죠. 말씀을 잊지 않아야 되는 거죠. 말씀이 내 심령 속에, 내 가슴에, 말씀이 내 기억 속에 남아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래야 성령께서 그 말씀을 금으로 쓰시는 거죠. 그때 변화가 일어납니다. 근데 가룟 유다는 어떻습니까? 똑같이 말씀을 들었습니다. 똑같이 말씀을 듣고 말씀을 봤어요. 눈으로 보잖아요. 기적이 일어나는 걸 봅니다. 이사야 삼십이 장, 삼십오 장, 이사야 육십 장 이하에 나타나는 그 메시아의 기적이 일어나는 걸 두 눈으로 보고 현장에 있었어요. 그러나 그 믿음을 받지 않습니다. 아무 유익이 없죠. 그게 걸려 넘어지지 않아요. 결국은 죽어 파멸에 던져집니다. 우리 천국에 가면 가룟 유다를 볼 수 없을 거예요.
씨 뿌리는 비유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말씀을 듣고 깨닫는 사람은 말씀을 따라 삽니다. 그러나 말씀을 듣고 깨닫지 못하니까요. 길가에 말씀이 떨어진 사람은 새가 와서 죽어 먹어버리죠. 뭐 이렇게 흙이 얇은 데 떨어진 사람은 싹이 나기는 나지만 햇빛이 나니까 뿌리까지 말라고 타서 없어져 버리죠. 가시떨기에 부러진 사람은요, 이 나가지고 잘 자라나기 자라납니다. 그러나 기운에 막혀가지고 그것도 말라버려요. 녹아 없어집니다. 시골에서 많이 보셨잖아요. 뭐 나물 뜯으러 가고 뜯어 캐러 가서 보면요, 막 무성한 숲을 가시덤불 속에서 보고 올라와요. 올라오지만 비 한 번 오고 나면 녹아서 없어져 버립니다. 그 가시떨기, 아주 무성한 숲의 기운, 가시떨기의 기운에 막혀는 거죠. 말씀을 믿음으로 받지 않으면 그런 일이 벌어지는 겁니다. 그러나 말씀을 믿음으로 받으면요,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이 일어나는 거죠. 그러니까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누가 옥토인지 모른다. 누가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결실인지 모르니까 말씀을 선포하라고 말합니다. 듣는 사람의 반응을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 하나님의 말씀을 거부하는 것 같더라도 그 말씀을 듣고 믿음으로 받기만 하면 나중에라도 변화가 일어나는 거죠. 그 말씀을 잘 듣는 것 같더라도 가룟유다 같은 사람입니다. 눈앞에 일어난 기적을 보면서 예수님을 향하여서 바알세불이 집혔다고 말하는 사람입니다. 그런 사람은 절대로 결실하지 못합니다. 하나님 나라에 이르지 못하죠. 깨달아야 됩니다. 이 씨 뿌리는 사람의 비유를 쭉 설명하시잖아요. 십삼 절 이하에서요. 그 등불을 등경 위에 둔다. 등불을 켜가지고 등잔대 위에 두지 땅바닥에 놓는 사람이 누가 있습니까? 아무도 없죠. 그 땅바닥에 놓으려고 켜는 거 아니잖아요. 높은 데 놔야 사방을 환하게 비치니까요. 외국이나 우리나라는 마찬가지입니다. 등을 천장에 달지 어디에 답니까? 뭐 이렇게 이 대에 세워두더라도 높이, 높이잖아요. 그리고 구석에 세워두는 거죠. 쭉 비치라고요. 그런 겁니다. 겨자씨 비유도 마찬가지입니다. 뭐 처음에 채전밭에다 대고 채마밭에 겨자씨를 심어놓으면 심었는지 안 심었는지 누가 압니까? 누가 압니까? 싹이 나더라도 모릅니다. 그러나 이놈이 자라나기 시작하면요, 나무가 돼버립니다. 뭐 채소는 그냥 야채처럼 말입니다. 몇십 센티미터 자라고 말지만 이 겨자는 말이, 겨자나무는 말이죠. 돌무화과 나무는 말입니다. 막 나무가 돼버려요. 하나님의 말씀이 이런 역사를 일으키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말씀을 믿음으로 받고 말씀이 그렇게 역사하기를 우리가 기다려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비유로 가르친다고 말씀하십니다. 믿음으로 받기를 바라시는 거죠. 예, 클래식 음악계에서요, 세계적으로 가장 유명한 성악가가 호세 카레라스입니다. 우리나라에는 뭐 파바로티라고 알려져 있는데 루치아노 파바로티, 그도 유명합니다만, 그러나 서양 사람들한테는 호세 카레라스만큼 그렇게 위대하게 평가되지 않아요. 이게 왜냐고 하면요, 그 전 세계에서요 클래식 성악을 해가지고 음반이 천만 장 이상 팔린 게 딱 두 장입니다. 근데 두 장 다 호세 카레라스 거예요. 몇백만 장은 팔리지만요, 천만 장을 넘은 사람은 없습니다. 파바로티도 못했죠.
대단한 사람 아닙니까? 근데 그가 사십일 세가 되어졌을 때 백혈병에 걸려가지고 넘어졌어요. 막 오페라 라퀴엠의 주연을 맡아가지고 말입니다. 열정을 다해가지고 연습을 하고 있는데 호세 카레라스가 열심을 하니까 외국에서 비행기 타러 보러 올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말입니다. 이태리에서 그걸 준비를 하고 있는데 연습하다 쓰러져 버렸어요. 병원에 가니까 백혈병. 기가 막히잖아요. 인생의 전성기에서 마흔한 살이에요. 근데 그때 그가 그날 예수님을 만나요. 옛날 주일학교 나갔던 거, 엄마 아빠한테 들었던 하나님 말씀 다 생각나는 겁니다. 그 처음으로 무릎을 꿇습니다. 하나님, 제 인생에 제이막을 열어주십시오. 정말 뜨겁게 기도해요. 다 잊었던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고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합니다. 최선을 다해서 치료에 임합니다. 막 머리가 다 빠지고 손톱이 빠져나가고 발톱도 빠져나가고 그 항암 치료를 받으니까 그렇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정말 몇 달 되지 않아가지고 몇 달 만에 나을 병이 아니잖아요. 깨끗이 나았습니다. 그래 이렇게 기도했어요. 그, 기, 그 간증이 나와 있습니다. 그 보면요. 나는 억울했다. 이렇게 말합니다. 마흔한 살에 쓰러졌다는 게 억울해. 온 열정을 다해가지고 라보엠의 주, 주, 주인공을 맡아가 연습을 하고 있는데 갑자기 쓰러져 놓으니까요. 이 병으로 쓰러지는 예고가 없잖아요. 더구나 뭐 열정적으로 활동하던 사람 말입니다. 전 세계인들이 그 음악을 들으려고, 그 목소리 들으려고 말이죠. 비행기 타고 오는 사람인데 그런 사람이 쓰러져 버린 겁니다. 그러니까 나는 억울했다. 그래서 내 생을 포기할 수 없었고 그래서 예수님께 기도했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 기도의 내용을 보고 이렇게 말해요. 서원하는 기도를 합니다. 제 생명을 연장해 주시면 나는 남은 평생은 주님을 위해서 충성하겠습니다. 깨끗이 낫습니다. 몇 달 만에. 낫고 정말 그 이후에도요, 찬송을 많이 부릅니다. 찬송과 기도를 쉬지 않았고, 그리고 그 백혈병 재단을 만들어요. 내가 하나님 앞에 이 병을 기적적으로 치료받았는데 내가 은혜만 받는 걸로 끝나서는 안 되겠다. 나 같은 사람을 도와야 되겠다. 그래서 백혈병 재단을 만들고 지금까지 활발하게 성악활동에 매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그 호세 카레라스가 만든 백혈병 재단에는요, 십팔 세 이하의 아이들이 우선적으로 옵니다. 어른들은 후순위로 밀려요. 상당히 지혜로운 거죠. 예수님이 어떤 분이신지 깨달았기 때문이죠. 뭐 뒤늦게 깨달은 겁니다. 마흔한 살에 매를 맞고 깨달았어요. 그래도 깨달았기 때문에요. 매를 맞고 깨달았더라도, 나중에 깨달았더라도, 엎어져서 깨달았더라도 깨달았으니까 돌이킬 수 있는 겁니다. 깨달지 못하면요, 돌이킬 수가 없습니다. 고라도 깨닫지 못했죠. 그걸 모세는 깨달았죠. 아론도 깨달았죠. 미리암도 깨달았죠. 다 깨달았어요. 아담과 하와도 깨달았습니다. 그리고 가인은 깨달았는지 모르겠습니다. 고라는 못 깨달았어요.
데마도 못 깨달았죠. 저는 세상을 사랑하여 달마대아로 갔다고 말하잖아요. 깨달으셔야 됩니다. 말씀을 믿음으로 받으시고 말씀을 깨달으십시오. 그리고 내 것으로 삼으시고 약속을 붙들고 힘을 다하여 기도하고 하나님의 기적을 드리는 귀한 성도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들을 귀가 있는 사람은 들으라고 말씀하셨는데 이 말씀을 믿음으로 듣고 믿음으로 받고 믿음으로 화합하여 살아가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내 상황과 맞지 않더라도 내 고집을 꺾고 하나님 앞에만 복종하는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인간의 약한 것, 부족한 것, 모자란 것, 주의 성령께서 힘있게 역사하여 붙들어 주시고 은혜 위에 은혜를 더입혀 주시옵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자비하신 하나님 아버지, 사랑하는 성도들을 하나님의 가슴에 품으시고 말씀을 받는 유순한 마음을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행하는 겸손함을 주시고 이 말씀대로 살아갈 용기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말씀대로 살고 말씀, 말씀이 약속하는 복을 누리는 존귀한 일꾼들 삼아 주시옵기를 아버지와 간절히 원합니다. 그 가정에 복을 주시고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게 하시며 하나님의 평안을 심어주시고 십자가의 보혈로 온 가정을 깨끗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도 주님 앞에 맡깁니다. 교회가 날마다 진보하며 발전하게 하시고 사도행전적 교회가 되어져서 예루살렘 교회에 불을 주셨던 것처럼 우리 교회도 성령의 불을 주시옵소서. 성도들의 가슴이 뜨거워지게 하시고 기도가 뜨겁게 하시고 예배가 뜨거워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민족을 주님 앞에 맡깁니다. 살 길을 열어주시기 바랍니다. 경제도 요동을 치고 정치도 요동을 칩니다. 자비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 민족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공산주의를 하고자 하는 사람들의 모든 계획이 무너지게 하시고 하나님의 의를 세우고자 하는 사람들이 정치하게 하여 주옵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자비하신 하나님 아버지, 누구를 우리나라 대통령으로 하나님이 정하셨는지 알지 못합니다. 하나님이 뜻하시는 사람이, 의로운 사람이, 하나님 앞에 복종하는 사람이 대통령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대한민국의 경제도 활발하게 일어나서 온 세계에 우뚝 서서 선한 영향력을 끼치는 대한민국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아침도 기도하러 왔사오니 기도에 새 능력 주시기를 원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주기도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합심기도하겠습니다. 자비하신 아버지 은혜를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아침도 주 앞에 나와 엎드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 주의 성령께서 능력과 권능으로 임하시고 저와 성도들을 사랑하시며 하늘의 생일과 능력